호숙이는 이번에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지난번에 레몬을 많이 팔면서 돈맛을 조금 봤는데 그게 그다지 행복하지 않더라고요. 꿈의 레몬 농장이 돈에 좌지우지되어서 그 본질을 잃어가는 꼴은 볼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앞으로 이 농장은 이 도시 사람들이 언제든 들를 수 있는 자연 쉼터가 되게 만들려고요. 은행 대출금 이자는 고품질 레몬으로 갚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오늘은 농장 조경을 좀 해볼 건데요. 좀 더 효율적으로 레몬 나무들을 심고 과수원을 좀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조감도가 있는데요. 이 조감도를 보고 비슷하게 만들어 볼게요. 자, 이 호숫가를 중심으로 레몬나무를 쭈르륵 감싸보고, 그다음에 요 우리 집은 이쪽으로 옮길게요. 좀 뭔가 멀리서 봐도 여기가 울창한 산림처럼 보일 수 있게끔, 누가 봐도 어, 저기 숲이구나, 어, 이런 도시에 웬 숲이 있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빽빽하게 심고 싶은데, 어, 일단은 요 정도, 일단은 있는 거 이렇게 놔보고요. 닭장을 약간 미니 하우스처럼, 별장처럼, 이거 밭은 이제 없어도 될 것 같아. 우리가 지난 시간 돈을 좀 벌어갖고 이천삼백 시몰레온이나 있네? 어, 가판대는 여기 나무집 앞에 바로 놔두도록 하고, 이 앞에 벤치를 놔둬가지고 사람들이, 어, 우리의 레몬을 좀 시식도 하고 쉼터처럼 이용할 수 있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솔 벤치 같은 거. 노란색 있을까? 아, 있다. 요거랑 요거랑 두 개인데 아주 미묘하게 달라요. 진한 색이 더 예쁘다. 레몬 관공으로서의 면모를 잃지 않으면서 꾸며봤고요. 그 다음에 아직 레몬이 조금 부족해서 음, 레몬은 조금 이따가 저쪽에 아주 빽빽하게 심으면 될 것 같고, 저번부터 제가 되게 만들고 싶었던 거 바로 레모네이드 바에서 만들 건데, 자, 이 가판대 옆에다가 이렇게 바를 놔두고 이 바에서 레모네이드를 만들어가지고 시식용으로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남은 레몬이 좀 있을 거거든요. 별로 없네? 아홉 개밖에 없네요. 이걸 이렇게 바닥에 좀 놔두고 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잡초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이 잡초를 좀 뽑아야겠죠? 열두 시니까 딱 다섯 시까지 일하다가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만 이렇게 보면은 꽤 울창해 보이지 않아요? 지금 굉장히 울창해. 뒤에 오리도 있고. 근데 이렇게 보면 되게 빈약해. <laughs> 이쪽에 싹 채우면 되게 예쁘겠죠?
요거 내친 김에 레몬까지 한번 심어보도록 합시다. 원래는 그 자원봉사자를 구할 생각이었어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시킬까 했는데 어, 지금 일어난 김에 어차피 다섯 시까지 안 잘 거니까 다섯 시에 레몬 열리는 거 보고 잘 거거든요. 그것도 수확해서 또 심어야 돼가지고. 그래서 그냥 시간이 남는 김에 우리가 싹 심고 물까지 주고 그다음에 레몬을 따고 휴식은 이제 아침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이렇게 옮겨갑니다. 너무 따닥 붙어있는 거는 알아서 좀 띄어서 발화가 돼요. 얘도 움직일걸? 두둥. 어? 어디로 갔지? 이쪽으로 갔나? 꽤 많이 레몬이 필요할 것 같은데 요게 아홉 개면 요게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 사십 개, 오십 개, 육십 개, 한 백 개는 있어야지 울창해질 것 같은데? 생각보다 상당히 커지네요. 그래도 그 정도 나무가 있어야 한 백 그루 정도가 있어야지 과수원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은 뭐 그냥 취미로 레몬 농사 짓는 사람인데 이 규모를 봤을 때, 하지만 우리 그 정도에 만족을 할 수 없어. 우리의 목표는 레몬 농부야. 레몬 농부. 그래서 이 정도에 만족을 할 수가 절대 없습니다. 응? 뱀파이어가 찾아왔네요. 레몬 사러 오셨나봐요. 예의 바르게 한번 인사를 해볼까? 사진 찍는 거야? 지금 뱀파이어? <laughs> 아니야, 레몬나무 찍는 건데 이제 어쩌다 보니까 백작까지 찍어버렸네. 여기가 울창해서 그런지 레몬 냄새를 맡고 지금 백작이 찾아왔어요. 레몬 냄새는 우리에게 약간 향신료와 같은 거다. 플라스마 주스에다가 레몬 한 점 뿌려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 약간 요런 게 아니었을까. 오, 레몬 열렸다, 열렸다. 판매하면 또 십팔밖에 안 되네요. 요거는 전부 그냥 수확하기로 해볼게요. 안 가실 건가 봐. 약간 <laughs> 무슨 로맨스 소설처럼 레몬 뒤에다가 얼굴을 가리고 우리한테 말을 걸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가셔야 될 텐데. <laughs> 괜찮으신가? 지금 불타시는 것 같아요, 좀. 오, 레몬 무슨 구십구 개 넘게 나왔는데요. 딱 됐는데? 우리 딱 구십구 개 필요했잖아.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딱 레몬을 일단 뿌려놔. 대충 이제 갈래를 잡아서 뿌려놔. 이쯤에다가 심으면 좋겠다, 이런 뜻이죠. 어, 딱 백 몇 개 있었나 보다. 지금 벌써 사십 개밖에 안 남았네요. 어, 열두 개밖에 안 남았어? 됐다, 끝났다. 근데 오늘은 시위하는 사람들이 없네요. 그 사람들이 우리를 드디어 받아들였나 봐. 수상한 사람들이 하나 둘 있긴 한데, 진짜 마스크까지 끼고 이상하긴 한데, 팬티, 뭐야 이거, 팬티 스타킹을 이렇게 신고 계시, 이거 진짜 이상하시긴 한데, 근데 시위는 안 하고 있어.
이 사람을 초대... 잠깐만. 이름이 김잼잼? 너 우리 친구 김잼잼이야? 너 우리 친구야? 어, 잠깐만. 너 우리 친...
The store.
너 우리 친구구나.
Siwa.
너 어떻게 된 일이야? 아니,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변해요? 패션 취향 좀 물어볼까?
Renique Wasor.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야 도대체? <laughs> 랭그램이 뭐 어떻게 한 거니 너를? 베이직 패션을 <laughs> 좋아한다는데요? 전혀 베이직하지 않아 너.
Zamon.
아, 일단 원예 클럽을 만들 건데요. 이 친구를 여기에다가 초대해야겠다. 아, 정원의 난쟁이들 여기에 가입하면 되겠네.
Yatorba Melvoy?
여기에다가 잼잼 추가하고, 음, 아, 뱀파이어까지 추가해가지고, 자, 모임 시작. 여기서 모이기. 근데 우리 친구는, 아, 뭐야, 옷 갈아입는다더니 지금 그거 색깔만 갈아입으면 어떡해. <laughs> 이게 정원 돌보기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저기 돌본다 지금. 짠. 여기 비역센 비오른 이 아저씨는 살충제를 뿌리고 있어요. 근데 거기 민들레가 있는데, 아, 파리 있네요. 파리 있네요. 어, 난 창조 농사 짓는 줄 알았는데 잘 하고 계시고, 여기서는 이제 훈수를 두시는 건가요? 나무한테 말 걸고 있나 봐. 그리고 나머지는 잼잼이는, 아, 심는다! 드디어. 자, 이거 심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어요. 클럽을. <laughs> 초대해봤어요. 이거는 혼자 심기 너무 벅차. 그럼 우린 그동안 바텐딩을 한번 해볼까요?
Ah, Shippy.
어, 우리 음료 혼합 기술 싫어하네. 레모네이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 싫어하는구나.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 합니다. 네, 레모네이드랑 제일 비슷한 sweet spicy 요거를 만들어 볼게요. 우리 클럽원들도 와가지고 마시고 사람들도 지나가는 사람들, 어머 뱀파이어
Ah.
벌써 일 안 하고 뭐하니 너? 레모네이드를 만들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여기 원예 클럽 사람한테도 주고 지나가는 사람들한테도 주고 하면서 레몬을 좀, 어, 홍보하는 거. 아, 이게 혼자 마시려고 한 게 아닌데, 어, 딱 한 잔 만들었네요. 그리고 레몬 색깔도 아닌데? 상했는데요? 분명히 선택할 땐 이런 게 아니었는데? 이렇게도 실패할 수 있어요, 음료를? <laughs> 네, 이거는 옛날에 축제 갔을 때 받아온 폭죽인데 가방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꺼내봤습니다. 클럽원들이 열심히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응원 어떨까? 어, 됐다. 자, 여러분 축하. 어, 옆에 건 안 터뜨렸는데? 어, 이거는 일부러 한 게 아닌데. 아, 심지어 노란색도 아니야. 하늘색이야. <laughs> 옆에 거는 실수였지만 뭐 예쁘니까 됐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구경하시는 거 좋아요, 좋아요. 보시면서 좀 스트레스도 풀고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진행 부탁드립니다. 농사일 잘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여기 이 사람이 회장인데요. 회장님한테 한번 이야기를 나눠봐야겠어요. 리더에게 물러나라고 설득하기. 우리가 좀 리더를 꿰차야겠어. 리더도 열심히 일을 하는데 우리가 안 하기가 좀 눈치가 보여서 이럴 거면은 우리가 리더 할게.
Dibblewitz
어쩔 수 없이 제가 할게요. 쉬세요. 맞아요. 호숙팽. 어쩌면 당신이 정원의 난쟁이를 이끌어야 할지도 모르겠군요. 우리가 킹인가요? 이제 오, 킹 됐다.
Sore.
어, 애기를 <laughs> 애기가 열심히 안 하더라고.
Phobe.
어디 갔어 이 자식. 이 녀석 어디 갔지? 학원 가... 아니 토요일인데?
See? Nefa.
애기가 하나 일을 열심히 안 하던데. 아, 저 여기서 알짱대는 놈. 아, 그래. 여기 있다. 자, 너 클럽에서 추방.
Yabby Horn. Yabby Horn.
울어도 소용없단다. 조금 더 커서 오렴. 자, 좀 더 에너... 아, 저기 있다. 왔다. 자, 시의자들이 왔습니다. 반가웠어요. 반가웠어요. 안 그래도 만나 뵙고 싶었어요. 이 사람들이 매일매일 우리 농장을 반대하시는 거잖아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클럽 장이 되는 바람에 아, 한 명밖에 가입을 못 시켜드리네. 안젤로 몰린드 가장 영향력 있어 보이는 옷을 입으셔가지고 아, 초록색으로 갈아입으셨네요. 여기 가입하자마자. 이거 가입되면은 옷을 초록색으로 갈아입는, 아, 색상이 초록색으로 돼 있네. 그래서 그렇구나. 대상 초기화 시켜드릴게요. 가서 농사일 하세요. 여기 있는 사람들 한 명씩 스르륵 빼가가지고 농사팀에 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이 사람은 금방 죽을 것 같으니까 그냥 해고하자. 너도 빠지십시다. 지금 너무 아무 일도 안 하시고 죽기밖에 안 하시네요. 왜 굳이 그러시는 거죠? 추방입니다. 그리고 우리 블라디슬라우스 백작을 내쫓아서 한 자리가 더 비었거든요. 음, 여기 계신 분 중에 리아 하우아타. 아, 초록색으로 갈아입으셨죠? 자, 다들 모입니다. 모입니다. 이쪽에 모이세요. 우리 시위팀에서 두 명이나 빼와가지고 저쪽 팀도 많이 줄었어요. 어? 닭장에서 배양한 달걀이 알을 깰 준비가 되었습니다. 볼까요? 달걀 부화하기. 오, 귀여워. 호숙이는 병아리가 알에서 부화하도록 도왔습니다. 우리가 뿌갠 거죠? 아이, 귀여워. 이거 한 마리 더 있는데 얘는 아직인가 봐.
아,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제 열심히 정원 일을 하시는 동안 우리는 여기 나무집을 업그레이드 해볼 거예요. 조명이랑 종을 달 건데 일단 조명이 예쁘기 때문에 조명을 먼저 달아봅시다. 와, 근데 진짜 많이 심었네요. 역시 사람들이 한꺼번에 모이니까 좋다. 우리 혼자 했으면 진짜 한참 걸렸을걸요? 지금은 그냥 징그러운 똥똥똥똥이지만 나무가 자라나면 아주 울창하고 예쁠 거예요. 클럽 포인트 모아져서 업그레이드 회원수 하게 됐습니다. 여기 한 명은 또 여기 시위하는 사람 중에 어? 시위대 다 갔네? 음, 어, 기억나는 시위대가 없는데 그래도 우리랑 좀 인연이 깊은 빅터펑을 해볼까요? 릴리펑의 남편이기 때문에 관계가 있어요. 아, 우리 잼잼이 조금 게으름 피우는 것 같다? 근데 나는 이제 부담 주는 건 아니야. 근데 열심히 하면 뭐 난 좋겠지만 너가 힘들겠지? 부담 주려는 건 아닌데 올라가게? 예전에 우리 <laughs> 집에서 머물던 그 버릇이 아직도 남아있네요. 자기 집인데 거의? <laughs> 허락도 안 받고 그냥 막 들어가는데? 그냥 자요. 근데 우린 친구니까. 어, 나 이거 무슨, 이거 레몬인 줄 알았어, 진짜. 레몬인 줄 알았어. 너무 귀엽다. 뿌듯한데? 빨리 다 자랐으면 좋겠다, 나무들. 와, 진짜 주황색이다. 주황빛이 사르르 우리 정원에도 약간 좀 주황색으로 물들었어. 사람들이 좀 지쳐하는 것 같아서 이럴 때 레모네이드 한 잔씩 돌리면 딱 좋을 텐데, 아, 우리가 지금 할 일이 있어가지고 아, 잠깐 중단하고 만들까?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너무 피곤해할 것 같아서 모두를 위해서 음료수 만들기. <gasps> 비싸네. 그래도 이 정도 좀 투자할 수 있죠. 버진 까이피리냐를, 아, 백오십을 레온? 아, 여기 라임이 들어있어서 좀 괜찮은데. Sweet spicy. 자, 여러분 제가 한 잔씩 만들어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요거 한 잔씩 먹고 합시다. 레모네이드입니다. 레모네이드. 자, 다 만들어졌어요. 아까는 근데 까만색이었는데 이번엔 제대로 노란색이 됐습니다. 자, 마무리는 우리가 해볼게요. 하루 종일 이 사람들이 하긴 했지만 마무리를 우리가 하면은, 끝을 우리가 하면은 전부 다 우리가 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우리가 한 척 마무리를. 아, 벌써 퇴근하시게? 아, 잼잼이 가게? 잘 가. 이게 하루 만에 될 줄 몰랐어. 이게 조경이. 아, 물론 얘네가 좀 자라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게 하루 만에 다 백 개가 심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게다가 물주기까지 다 뗐고 여기 막 벌레도 있었고 민들레도 많고 그랬는데 그것도 싹 정리됐어요. 자, 그럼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부를게요. 안녕. 자, 모임 종료. 아, 우리 팀워크 너무 좋았어. 어, 예쁘다. 여기서 종까지 달면은 딱 좋을 것 같아. 종 이제 어, 뭐야, 벌써 일어나요?
열렸다! 이것도 다 수확해볼까? 어? 원래 아까 십팔이었잖아요. 이제 삼십 시몰레온으로 올랐어요. 그 원예 친구들 덕분인 것 같아. 그 친구들이 아까 뭐 비료도 주고 말도 걸고 그러더라고. 자, 마지막 나무 다 땄나? 아, 저기 더 있다. 또 민들레가 하루 만에, 아, 막 벌레도 먹고, 이거는 혼자 키우기는 힘들긴 하겠네요. 농장을 이제 과수원을 혼자 한다는 거는 조금 힘들긴 하겠다. 이렇게 계속 민들레 자라는데 하루 종일 과수원만 돌보고 있지 않는 이상은 좀 힘들 것 같은데? 하지만 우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마지막까지 다 땄습니다. 얼마일까요? <gasps> 이번에도 구십구 개 넘었는데, 아, 이거 다 팔아도 육백이야? 어? 진짜. <laughs> 다 팔면 육백팔십사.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백 개인데 아주 구석구석 심어야겠어요. 자, 레몬 밭에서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참 좋네요. 와, 오늘도 이렇게 많네. 일단 오늘도 모임을 여기서 시작해 보도록 하고요. 어, 또 누가 기-, 우리 잼잼이 진짜 이상하네? 뭐 하는 애지? 이런 애인지 모르고 친구했는데 맨날 이상한 옷을 입고 있어요. 오늘은 아까는 막 곰탈을 쓰고 있었어. 아, 그리고 옷 색깔도 초록색 말고 노란색 해야겠다. 우리 레몬 밭이니까. 파인애플이지만 대충. 우리, 오, 싹 나기 시작했다. 우리 친구들 오니까 바로 이렇게 싹이 나요. 역시 원예 천재들이야. 그럼 우린 잠깐 마실 좀 다녀올게요. 중요한 일이라서 부탁합니다. 안녕. 여기는 우리가 맨날 포스터 줍던 거기잖아. 하지만 우린 이런 거 줍지 않지. 우린 이제 돈이 있으니까. 어, 잠깐만. 원예 클럽 저 사람 왜 저기 있지? 노점상에서 방금 본 거 같은데? 예전에 나를 보는 거 같네. 숙자. 아, 숙자가 맞네. 아, 다들 손에 레모네이드 한 잔씩 들고 있네요. 왜 일하는 사람이 이거밖에 없죠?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우리 빼고도 여섯 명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 포함 다섯 명밖에 없거든? 다 어디 갔지? 자, 이분은 신입이신데 제일 열심히 하시네요. 빅터펑. 칭찬을 좀 해줘야겠어. 신입이 제일 열심히 한다고. 안 오는 애가 얘야. 계속 여기 앉아있네. 추방해버릴까?
대신에 원예 잘할 것 같은 애. 아까 미안하다 애기야. <laughs> 너를 내쫓는 게 아니었는데. 루카스 먼치 돌아와. 어, 옷 바로 벗는 거 봐. <laughs> 자, 일단 우린 좀 쉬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씨씨티비처럼 이런 각도로 한번 지켜볼까요? 일 하나 안 하나? 어, 물 준 거 지금 누구 물 주고 있고, 아, 식물한테 말 주는 사람 있고, 저 노란머리 비역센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기분이 좋지 않아요. 왜냐면 여기 너무 더럽대. 나쁜 환경이 있대요. 아, 요거 어제 먹은 레모네이드 때문이야. 요런 거 한번 싹 씻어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사람들이 뒷정리를 안 해줬네. 지금 이거 나쁜 환경 때문에 못 자고 일어난 거예요? 아, 허기도 지금 많이 떨어져가지고 배도 고파서 일어났대요. 그릇 같은 거 싹 정리하고, 그다음에 병조림 팔다 남은 거 하나 있는데 요거를 우리 먹을까? 딸기 잼만 먹는 거야. 어, 너무 좀 별론데? <laughs> 이것만 퍼먹는 거야. 어, 지금 혈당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어, 입 너무 달고 지금. 자, 마지막에 이쪽 피크닉 매트 쪽만 심으면 될 것 같은데 이제 같이 합시다. 벌써 열두 시예요. 어, 너무 보기 좋다. 같이 일하는 거. 우리 애기가 되게 잘하네. 책임감이 쑥쑥 올라가고 있죠. 아까 괜히 추방했다. 미안하다. <laughs> 갈 때 얘한테 선물 좀 줘야겠다. 달걀. 레몬쿠, 라임쿠가 낳은, 아니죠. 레몬쿠만 낳은 거지. 무정란이거든요. 요거를 한번 선물로 주도록 할게요. 요거 가서 부모님 드려. 알겠지? 오늘 일 급이야. 음, 너무 좋아한다.
The baby.
맛있게 먹어. 여기 레몬이 너무 붙어있어서 이쪽에 있는 건 좀 안 되나 본데요.
Smishy Lafana.
아, 이거 봐. 다 튀어나오네. 아이고, 튀어나온 것들 다 가방에 넣고, 요건 이제 일 급으로 다들 드릴게요. 자, 오늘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레몬 한 박스씩. 여러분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레몬이 아주 좋은 품질로, 아, 보통 품질이네요. <laughs> 보통 품질로 자랐습니다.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하며 받아가세요.
Yoyim Shuka. Re. Farobi Physique. Bazoo.
아, 그러면 이제 레몬 모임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있으면 레몬이 열리거든요. 근데 이 여러분들이 실수로 레몬을 수확해서 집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을 방지하고자 미리 보내드릴게요. 좋은 꿈 꾸세요. <laughs> 오, 많이 자랐다. 우린 여기 앉아서 좀 기다릴까요? 다섯 시가 되면 싹 열릴 거야.
자, 여기 밭이 어떻게 성장할지 좀 기대가 되지 않아요? 되게 커가지고. 아, 또 근데 민들레가 바로 <laughs> 자라기 시작하는 게 이게 진짜 끝이 없네, 농사일은. <laughs> 모니클럽을 그 사람들은 좋아해요, 이거를. 그러니까 계속 불러가지고 여기를 같이 갖고 나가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상부상조. <laughs> 우리는 레몬을 얻고 그 사람들은 취미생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나무집에 올라가서 자연을 구경해 볼게요. 사다리를 올라가가지고 우리 자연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많이 자랐네. 여기서 보니까 뷰가 진짜 너무 좋은데? 지금은 살짝 허허벌판이고 레몬도 하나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바닥에 저기 하나 병아리인가?
Oh.
병아리인지 레몬인지 하나 떨어져 있는, 아이고 고개가, 아유 저기 레몬이네.
Barnaby.
저거 이따 하나 주워야겠다. 자, 그럼 안녕.
Hajimoni. Barnaby. <laughs> Hajimoni. Okalump Exenoi.